민망해.
아, 교수님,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꽃을 또 받네요. <laughs> 챙겨줘서 고마워요.
교수님, 저희 스승의 날 <laughs> 꽃 드리는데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야, 요거는
광고들끼리 준비했습니다.
어?
교수님 축하드려요.
아니, 부끄럽게 진짜.
아, 한번 늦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 스승의 날이어서 카네이션.
감사합니다.
아, 그건 맞는데 너무 광고를 보내는 거예요.
아, 그래? 나는 서로 받아야지.
아니요. 저희 수업해 주셔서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필요 없네. 씨. 고맙다, 연우야.
너무 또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예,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또 학교에 와서 학생들이 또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해주니까 저는 너무 학생들한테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우리가 이제 뭐 교수나 교수는 교수대로, 그쵸? 학생은 학생대로 자기의 어떤 역할을 다 하면서 좋은 학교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Bakery and Beverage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이고 대학생활을 즐기면서 많은 것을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Bakery and Beverage 화이팅!
항상 즐거운 학교 생활 되기를 늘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학교 생활을 좀 재미있게 그 추억이 좀 많이 쌓이게끔 했으면 좋겠고, 너무 과도한 음주를 해서 학교 생활에 지장이 있거나 이런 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추억도 쌓고 나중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일을 하고 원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